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향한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 앞에 깨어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역사 가운데 주관자가 하나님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눈에는 어둠의 역사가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이 역사의 주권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기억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향해 깨어있는 자, 뜻을 정하고 그 길 향해 나아가는 그런 깨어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서 3장, 본문 읽기는 3장 13절에서 18절입니다. 이 말을 듣고서 느부갓네살 왕은 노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데려오라고 명령하니 그들이 왕 앞에 붙들려 왔다. 느부갓네살 왕이 그들에게 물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들어라. 너희가 참으로 나의 신을 섬기지 않고 내가 세운 금 신상에게 절을 하지 않았느냐? 지금이라도 너희가 나팔과 피리와 거문고와 사현금과 칠현금과 풍수 등 갖가지 악기 소리가 날 때에 내가 만든 신상에게 엎드려 절을 할 마음이 되어 있으면 괜찮다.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즉시 불타는 용광로 속에 던져 넣을 것이다. 어느 신이 너희를 내 손에 구해낼 수 있겠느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아뢰었다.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이 일을 두고서는 우리가 임금님께 대답할 필요가 없는 줄 압니다. 불 속에 던져서도 임금님, 우리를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활활 타는 화덕 속에서 구해 주시고 임금님의 손에서도 구해 주실 것입니다. 비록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임금님의 신들은 섬기지도 않고 임금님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을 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굽어 살펴 주십시오. 아멘.
오늘 본문은 다니엘과 세 친구가 이제 그 바벨론 신에게 절을 하지 않자 불구덩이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본문을 보면 그 당시에 있었던 큰 사건 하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위로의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이런 도전이 있고 그 속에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향해 뜻을 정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야 됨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교리, 철학, 도덕적 교훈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것을 넘어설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주권을 바라볼 수 있는 결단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절을 보면 느부갓네살 왕을 위하여 금으로 신상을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바벨론 지방 두라라는 평지에 그것을 세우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합니다. 이런 평지에 금으로 만든 왕의 신상을 세웠다는 것은 그만큼 모든 그 지배 식민지에서 그 왕이 누구인가, 그리고 지금 이 시대를 주관하고 있는 자가 누구인가라는 것을 볼 수 있게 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왕의 힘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독재 국가나 어느 나라를 가보게 되면 특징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통치자를 높은 신상을 만들어서 그게 당신들을 지배하는 겁니다 라고 보여줍니다. 그런 것들이 지금 현대에도 일어나고 있죠. 그리고 어떤 제도가 있었냐면 나팔을 불 때, 그러니까 각종 악기들이 소리가 날 때 일상을 멈추고 그 신상을 향해 절을 하게 했던 겁니다. 그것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지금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게 지금 저 신상으로 만들어진 저 왕이다. 그가 우리의 생사화복 모든 것을 주관한다라는 것을 각인시키는 거였고 복종시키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에도 이런 신상을 만들어서 절을 강요하지는 않습니다. 바벨론처럼 왕을 신상으로 만들어서 그에게 굴복하고 살라고 하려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비록 눈에 보이는 신상은 만들지 않지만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신상들은 오늘 이 시대에 많이들 있습니다. 더 많은 물질적 이익, 더 화려한 것, 더 많은 것을 소비하는 것, 그리고 결국은 그 보이지 않는 신상은 내 자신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우상들이 우리 이 시대 그리고 사람들 속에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상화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 신이 아닌 것, 그것을 신으로 여기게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우상화는 그것만이 어떤 것을 형상화하거나 혹은 어떤 것을 신으로 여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이 죽임을 당하게 되고 고통을 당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쉽게 십계명 두 번째 계명을 보면 그 출애굽한 공동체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인데 뭐라고 말하냐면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을 형상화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십계명의 계명 중에 두 번째로 이 형상화를 하나님을 형상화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형상화된 그 왕의 무덤이나 왕을 신성화시켰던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이 죽임당해야 했고 많은 고통, 노동에 시달려야 했으며 그것 때문에 고난과 핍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무엇인가를 신성화하는 순간 그 신이 된 사람, 신격화된 사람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그 신의 명령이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조종하고 가두고 그리고 고통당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공동체에게 어떤 것들로도 형상화하지 말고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지키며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평화와 자유를 누리는 평화의 공동체, 사랑과 돌봄의 공동체를 만들며 살라고 언약을 주셨고, 광야의 시간을 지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런 평화의 공동체를 살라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언약을 버렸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시 바벨론의 포로에 온 것입니다. 그렇게 이 바벨론의 포로의 그 상황에 놓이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깨닫게 된 것이었습니다. 아, 우리가 결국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지만 하나님이 아닌 것을 신격화했고 신상을 만들어 그것에 절했구나. 우리의 풍요와 우리의 번영을 신격화했구나. 그게 바알과 아세라의 신상입니다.
그들은 깨달았기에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절을 하지 않겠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세계가 무엇인지를 눈을 뜨게 됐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이제 사도 바울의 표현처럼 그전에는 어둠과 죄의 종이었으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이제 멍에를 끊어지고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는 새 생명, 새로운 말씀의 공동체, 새로운 언약의 공동체, 새로운 하나님의 생명의 공동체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을 통해서 자유함을 얻고 주님의 말씀을 향해 순종하는 자 결코 죽지 않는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경험한 공동체가 살아야 될 삶의 방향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주님께서 보여주신 사랑과 돌봄의 공동체, 평화와 평등의 공동체로 살아가는 것이 오늘 이 땅에 남은 그리스도인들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 자신들이 비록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여 노예로 끌려왔지만 그들은 신앙을 회복하고 말씀을 회복하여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경외하지 않는 신앙으로 살겠다고 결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왕이 그들을 아마 끔찍히 사랑했던 것 같아요. 다른 때 같으면 그냥 그렇게 불순종하면 노예잖아요. 바로 죽임을 당합니다. 그런데 왕의 총애를 받으니까 그 친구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왕은 그들에게 한 번에 더 기회를 줍니다. 지금이라도 나팔 소리가 날 때 이 신상을 향해 절을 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들 용서해 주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떡합니까? 하나님을 향해 뜻을 정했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살겠다라고 그들은 마음의 결정을 하고 선택했기에 어떠한 고난, 풀무같이 불타는 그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은 두려움 없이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살겠습니다라고 왕에게 그 자신의 신앙을 이야기합니다. 사람 세상은 불타는 풀무처럼 우리를 위협합니다. 그러나 다니엘과 세 친구는 결단하고 하나님의 길을 갑니다. 그래서 17절과 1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불 속에 던져져도 임금님, 우리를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활활 타는 화덕 속에서도 구해 주시고 임금님의 손에서도 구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18절, 비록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임금님의 신들을 섬기지도 않고 임금님이 세우신 금 신상에 절을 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리 맹렬한 불처럼 타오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그 어둠에서 구원해 내신다는 것입니다. 설령 그런 일이 지금 당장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결단코 세상이 만들어놓은, 세상이 요구한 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그래서 결기입니다. 신앙은 그래서 결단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화려하고 우리를 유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뿌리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그것이 가능할까요? 아니죠. 우리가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시험에 대한 말씀을 묵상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셨던 광야의 시험은 무엇입니까? 바로 세상이 요구하는 것, 돌을 떡으로 만들며 풍요를 누리라는 것, 능력을 보이라는 것, 성전에서 뛰어내리면서 사람들에게 내가 신이다라고 드러내는 것, 하나님을 이용하여 내 성공을 성취하라는 것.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것을 결단하시고 모든 시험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것을 뿌리치셨습니다. 그렇게 주님은 더 이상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메시아 그리스도가 되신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살아간 길 많은 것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복음의 말씀을 오도하기도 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그것을 misinterpret해서, 그러니까 잘못 해석해서 사람들을 misleading, 잘못된 인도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누구보다도 경건한 척, 진리를 추구하는 척 하지만 하나님을 이용해 자신들의 목적과 자신들의 욕망을 성취하는 거짓도 많이 나타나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깨달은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 뜻을 정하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결코 우리 안에 용납하지 않도록 하나님을 향해 믿음의 결단을 내리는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설령 우리가 이 결단 때문에 어려움과 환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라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18절에 말한 것처럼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됨에 지키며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보이는 것이든 보이지 않는 것이든 우리 내면에 무엇이 있는지를 잘 살피면서 오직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의 뜻을 향해 마음을 정하고 참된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경외하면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 속에서 우리를 풀무 같은 그 유혹과 죽음에서 건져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우리를 이끄시는 그 부활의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반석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로 혹시 우리가 보이는 것 혹은 보이지 않는 것에 집착하거나 하나님 아닌 것을 하나님처럼 여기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세상 유혹과 허세 또 거짓에 저희들이 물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때로는 그 길을 가다가 고난을 만난다 해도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는 신앙으로 굳건하게 서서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의 말씀을 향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